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현 명리 생각 서승현입니다. 이 시간은 물이 많은 사주의 특징과 성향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물이 많은 사주의 특징입니다. 물이 많은 사주는 차분하고 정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어 속을 들여다보기 힘들고 신비스러운 분위기를 풍기지만 타인의 의견을 잘 수용하며 어떤 상황에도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언변이 좋고 변화에 적응력이 뛰어나며 타인에게 편안함과 부드러움을 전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천간의 임수는 육지에 있는 큰 물을 의미하며 계수는 하늘에서 내리는 작은 규모의 물을 의미합니다. 천간의 임수를 가진 사람은 생각이 깊고 과도한 생각의 에너지를 낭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며 사람을 가려 사귀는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임수를 가진 사람은 겉으로는 대인의 기질로 보이지만 큰일에는 침착하고 의연하게 대처합니다. 반면 계수는 빗물의 특성을 반영하여 사람들과 잘 어울리며 상황에 쉽게 적응합니다. 지혜롭게 상황을 파악하여 자기에게 유리하다고 판단되면 어느 조직이나 사람과 쉽게 적응하고 얽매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계수의 단점은 자기중심적인 사고로 인해 깊은 관계를 형성하기 어렵고 자기 자신의 꾀에 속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작은 일에는 침착하지만 큰 일에는 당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음은 물이 많은 사주의 성향입니다. 물이 많은 사람은 자유로운 생활과 사교성을 가지며 해외 활동에 관심이 많습니다. 재주도 풍부하고 융통성이 뛰어나지만 그 내면을 알 수 없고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물이 많은 사람은 감정 변화가 심하고 성욕이 강해 정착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말이 많고 경솔한 면이 있지만 숨겨진 비밀도 많아 자기 자신조차도 알 수 없는 특징이 있습니다. 물이 많은 사람은 변화에 능하며 창의적인 변신의 재주가 있습니다. 감성이 풍부하여 예술과 예능의 소질이 있으며 연구, 철학, 예술에 관심을 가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이 많은 사람은 신중한 계획과 철저한 실행력을 가지며 모든 일에 심사숙고합니다. 모임에서 총무로 임명되면 식당 선택이나 회계 업무를 흠없이 처리하는 능력을 보입니다. 물이 많은 사람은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자유롭고 자유로움을 추구합니다. 언어에 능하며 음모나 계략을 잘 계획하고 다른 사람의 심리를 잘 파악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이 많은 사람은 전국적인 유통업, 해외 무역업, 도소매업, 요식업, 여행업 등에 종사하는 것이 적합합니다. 물이 많은 사람은 정리정돈에 대한 결벽증이 심해서 본인의 물건을 제대로 정리하는 것에 집착합니다. 작은 것에 예민하지만 큰 문제에는 대범하게 대처하는 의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물이 많은 사주의 주의사항입니다. 사주에 물이 많을 경우 변덕스럽게 보일 수도 있고 재주가 많으며 구석을 싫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잠이 많고 잠을 많이 자도 항상 부족한 감이 들며 부정적인 생각이 많아 우울증, 조울증, 중독증을 조심해야 합니다. 또한 술에 의존하게 되면 부적절한 행동을 할 수 있으므로 술을 조심해야 합니다. 물이 많은 사주의 특징과 성향에 대한 명리적 삶의 지혜였습니다. 목처럼 의욕, 화처럼 열정, 토처럼 믿음, 금처럼 의리 지조, 수처럼 지혜롭게 살아가는 사람은 아름다운 인생의 바탕 위에 넉넉한 행복을 만들어갑니다. 현명리 생각은 언제나 여러분의 건강과 안녕을 기원하며 부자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자, 이 영상이 다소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